기분까지 상큼해지는 딸기 크레페. 딸기는 반으로 잘라 꼭지 부분 V칼집, 하단도 V라인으로 살짝 마무리해주고 나온 자투리는 입속으로. 예열된 팬에 버터 반 개 두르고 그냥 바로 써도 되지만 시판 크레페 약불에서 앞뒤로 구워줘요. 하트 모양 낸 딸기 접시 위에 크레페 펼쳐 준비해두고 냉동 트러플베리 골고루 펼쳐준 후 하트 모양 딸기 가운데 예쁘게 놓고 블루베리, 딜, 차빌로 장식해 마무리. 메이플 시럽 달달하게 뿌려주고 베리들 풍미를 up시켜주는 화이트 발사믹과 깊은 풍미를 더해주는 레드 발사믹까지 올리브유로 활용점정. 모양도 너무 예쁘죠? 레몬을 통째로 갈아 얼린 레몬 큐브와 얼음, 화이트 발사믹 넣어 주스 완성. 모양도 컬러도 너무 상큼하고 싱그러워서 맛보기 전부터도 기분이 샤방샤방해진답니다. 크레페, 딸기, 베리들 몽땅 다 같이 한 입 먹으면 스트레스 안녕, 상큼포텐 팡팡 터져요.
요디아.